네, 안녕하세요. 저는 심현우 프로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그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백스윙 할 때 그 왼팔 구부러지는 거에 대한 고민이 많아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네. 아마추어들 백스윙을 하면 특히, 특히 초보분들이 이제 백스윙을 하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구부러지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우리가 어드레스에서 이렇게 팔을 들어보면 펴지잖아요. 그러면 다 할 수 있어요. 다 필 수 있어요. 근데 왜 구부러지냐면 백스윙 할 때 이 몸 삼각형이 그대로 이렇게 회전을 하면 펴지는데, 이제 아마추어 분들은 몸통 회전으로 백스윙을 하지 않고 몸은 안 돌고 팔만 이렇게 많이 가면서 이제 구부러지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 스윙 아크라고 하는 게 내 손이랑 내 명치 사이 거리를 말하는 건데, 이렇게 몸이 회전을 해야 아크도 커지면서 이렇게 팔이 펴져요. 근데 몸이 안 돌면 자꾸 이렇게 당겨지는, 네, 그러면 이렇게 붙게 돼서 백스윙도 안 이쁘고 되게 이렇게 쪼그라드는 그런 느낌이 나오거든요. 그러면서 팔이 구부러져요. 그래서 백스윙 할 때 가장 신경 써야 될 부분은 손만 가는 게 아니라 내 삼각형이 그대로 그대로 회전한다는 느낌으로 해서 들어주게 되면 이렇게 왼팔이 이렇게 펴지게 됩니다. 네. 그렇다고 해서 아마추어 분들이 이거를 팔 피려고 백스윙 할 때 너무 힘을 주면서 이렇게 막 너무 피려고 해요. 그러다 보면 또 너무 경직이 되면서 또 부자연스러운 백스윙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백스윙 할 때는 이렇게 왼팔이 살짝은, 살짝은 구부러져도 돼요. 너무 피려고 하지 말고 이 정도 구부러져도 되니까 몸을 회전을 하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갔을 때는 이게 쭉 피려고 하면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힘을 빼고 얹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제 백스윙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백스윙 해서 너무 붙, 붙어 있으면 이렇게 내려올 때 오히려 멀어지면서 이렇게 캐스팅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 아크를 최대한 백스윙 할 때 멀리 가져가야 칠 때 이 이 공간을 최대한 유지하면서 이렇게 내려와야지 좀 올바른 힘 있는 다운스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프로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백스윙 가서 이 스윙 아크예요. 이렇게 붙지 않도록. 그래서 너무 겨드랑이를 붙이려고 하지 말고 최대한 몸 회전해서 이렇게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조금 이렇게 조금 민다는 느낌이 들면 좋아요. 음. 조금 멀어지고, 그다음에 칠 때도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래야 팔로우 나갈 때도 이렇게 큰 아크를 그릴 수가 있거든요. 백스윙 할 때 너무 손이 아닌 몸이 회전을 하면서 이렇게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하시면 조금 예쁜 백스윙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대부분 오버, 이게 팔이 구부러지는 분들 보면 이까지는 펴지는데 더 가면서 여기서 구부러지는 분도 많이 계시거든요. 팔이 구부러지시는 분들은 스윙을 한 반스윙 정도 한다 생각하시고, 네, 이 이상 가시면 안 됩니다. 네, 여기서 더 가게 되면 이게 뭐 사람 유연성에 따라 다르겠지만 유연한 분들은 이 상태로 그대로 더 돌면서 이렇게 더 크게 더 갈 수 있는데, 내 유연성이 안 되는데 이거를 채를 마, 거리를 많이 내려고 더 많이 올리게 되면 여기서 자꾸 이렇게 넘어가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골프는 이제 회전 운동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몸턴이 충분히 된다 하면 손의 위치는 한 내 귀높이 정도만 올라가도 충분한 이제 비거리를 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넘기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최대한 팔을 조금 핀다라는 느낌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팔이 멀어져야 예쁜 백스윙이 되고, 내려올 때도 좋은 다운스윙을 이제 공간을 만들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팔을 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이 동작은 뭐 저, 제 생각은 하루만 해도 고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좀 느낌이 안 올 때는 그냥 팔을 이렇게 조금 코킹을 한 다음에 여기에서 그냥 회전을 하면 무조건 거의 펴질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많이 올리지 말고 회전만 해서 공을 땅 친다라는 느낌으로 들어서 틀고 여기서 그냥 네. 세게 치려고 하면 나도 모르게 스윙이 커져요. 세게 친다는 느낌보다는 조금 몸의 회전이랑 팔을 조금 편하게 조금 핀다라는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그렇기 때문에 내가 회-, 유연성이 되는 만큼 돌아서 네, 여기까지만 들어서 이렇게 친다라는 느낌 좀 치시면 조금 제가 봤을 때는 금방 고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한번 쳐볼게요. 실제로 세게 치지 말고 그냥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회전해서 그냥 이렇게. 네, 오늘 제가 그 백스윙 할 때 왼팔 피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다들 한번 연습해 보시고 좀 예쁜 백스윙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심현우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